사랑은 문제를 해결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요, 언어를 바꾸니까 행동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내가 그 사람을 진짜 사랑하지 않아도 말로만이라도 사랑합니다 라고 말을 하니까 내 행동이 바뀌고 마음이 바뀌고 이러한 일들이 점진적으로 생기기 시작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언어의 습관을 바꿔야 합니다. 어떤 언어로요? 사랑의 언어로 우리의 언어의 습관을 바꿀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우리 같이 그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앞뒤 좌우 이제 성도님들 서로 앉아 계시죠? 오셨을 때 안녕하세요는 했지만 사랑합니다는 해본 적 없으시죠? 한번 그렇게 한번 인사해 볼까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혹시 아, 저 권사님이 왜 나한테 사랑한다고 해? 라고 해서 불편해하거나 기분 나쁘신 분 안 계시죠? 그렇죠? 어, 사랑합니다 라고 말을 했을 때 우리 모두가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마음이 또 열려지고 또 우리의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것들을 조금씩 조금씩 느끼기 시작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가 불편해하는 사람에게는 그 말이 잘 안 나오거든요. 사랑합니다라는 말이 내가 불편하고 뭐 꿍한 사람한테는 안 나오거든요. 우리 평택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서로서로 그러한 분이 한 분도 없, 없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누구를 만나든지 사랑합니다라는 말이 그냥 자연스럽게 흘러나오고, 누구를 만나든지 그 꿍한 마음 없는 그런 서로 화목하고 사랑이 가득한 우리 평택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사랑의 언어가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혹시라도 혹시라도 그런 마음이 생기면 제가 겪은 일들인데요, 그 사람이 너무 미워, 사랑하는 마음이 생기지 않아. 그러면 하나님께 기도하면 조금씩 또 풀리더라고요. 하나님, 제가 저 집사님, 저 권사님, 또 저분을 만났을 때 마음이 불편하고 미워하는 마음 생기고 사랑할 수가 없는데 내게 사랑하는 마음을 주세요. 내가 저분을 만났을 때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다 보면, 그렇게 하나님께 언어를 바꾸다 보면 내 마음이 풀리고 또 내 행동이 바뀌더라고요. 혹시라도 여기에서는 공개할 수 없지만 누군가를 만났을 때 그 마음이 불편한 분이 계시다면 기도하면서 우리의 그 어, 비뚤어진 꼬인 그 마음들을 풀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한 가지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제가 말하는 사랑은 이 남녀 간의 사랑이 아닙니다. 이 사랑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한 것 같이 우리도 서로 사랑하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 모두 서로 사랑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어, 성경에서 사랑을 말하자, 어, 설명하자라고 하면 누구라도 고린도전서 십삼 장을 대표적으로 뽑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사랑이 뭐야 하면 고린도전서 십삼 장 펴봐 라고 쉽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 왜 하필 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을 통해서 고린도 교회에 사랑의 메시지를 전하고 계실까요? 이 고린도 교회에 사랑이 왜 필요했을까요? 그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고린도 교회는 심각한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교회를 무너뜨리는 가장 심각한 문제는 뭐가 있죠? 교회를 갈라뜨리는, 모이기를 힘쓰지 못하게 서로 당파를 나누고 네가 잘났네 내가 잘났네 서로 싸우는 그러한 문제들이 고린도 교회에 많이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좀만 더 지나면 그 교회가 금방이라도 두 조각, 네 조각, 여섯 조각 이렇게 갈라질 것 같은 그런 위기의 순간에 있었다라는 거죠. 건강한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사랑으로 하나가 되는 교회인데 사단 마귀는 그걸 가만히 두지 않거든요. 내가 너가 잘났어, 너가 최고야 라고 이렇게 막 어, 올려주면서 내가 칭찬받고 싶어 하고 상대방보다 높아지려고 하고 그렇게 우리를 속이고 유혹하는 것이 마귀의 속임수입니다. 병든 교회는 서로 다투고 갈라지고 편을 가르는 교회가 병든 교회인 것이죠. 고린도 교회는 그렇게 편을 가르고 네 편 내 편, 네가 잘났네 내가 잘났네, 내가 받은 은사가 더 뛰어나, 네가 받은 은사보다 내가 받은 은사가 더 좋은 은사야 라고 서로 싸우고 있는 모습은 사도 바울이 이 고린도 교회를 봤을 때 아, 교회가 금방이라도 무너질 수 있겠구나 라고 하는 진단을 내렸던 것입니다. 어, 요즘에 어, 백종원 씨가 좀 구설수에 좀 오르긴 했지만 옛날에 티비 프로그램을 많이 봤을 때 어려워하는 그 식당 사장님들에게 이 쭉 카메라 설치해서 보더니 이 가게는 이거를 고치셔야 됩니다. 이 가게는 이거를 바꾸면 됩니다. 또 이 가게는 이 메뉴를 없애야 됩니다. 이런 솔루션들을 많이 제공을 해서 그 가게들이 실제로 많이 회복이 됐고 많은 손님들이 막 몰려오고 그러한 일들이 있었죠. 교회도 마찬가지고 지금 사도 바울이 하는 일도 똑같은 거예요. 이 고린도 교회를 바라보면서 이 교회는 이것이 필요한 거야 라고 솔루션을 주고 있습니다. 어, 제가 한때 그런 꿈을 꿨습니다. 교회에도 이런 솔루션을 제공하는 사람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거를 이제 슈퍼바이저라는 용어를 쓰기도 하거든요. 교회도 이런 슈퍼바이저가 있어서 어떤 교회가 문제가 있으면 가서 그 문제를 진단하고 해결책을 제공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한편으로는 좀 위험성이 있더라고요.
내가 선지자가 아니고 내가 사도가 아닌데 하나님보다 하나님의 역할, 하나님의 자리를 넘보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있지만 정확한 거는 그 교회에 문제가 생긴다면 그 문제를 정확히 진단하고 해결책을 제공해 줄 수 있는 분명한 영적인 리더가 필요하다는 거죠. 지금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바라보면서 그렇게 영적 진단을 하고 솔루션을 제공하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이 고린도 교회, 무너져가고 있는 고린도 교회에 제공한 솔루션은 무엇인가요? 말씀 제목을 봐서도 아시겠지만 사랑이겠죠. 사랑이 답입니다 라는 말씀의 제목을 정해봤습니다. 사랑이 답이에요. 그 문제의 정답은 사랑이라는 거죠. 그런데 이 사랑을 이야기하기 전에 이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서 설명하는 이 사랑이 어떠한 의미인지 그 말씀을 조금 설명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의 사랑을 보기 전에 십이 장 삼십일 절의 말씀을 먼저 살펴봐야 합니다. 십이 장 삼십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아멘. 혹시 이 말씀을 읽으시면서 어디에 초점을 두고 읽으셨나요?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랑하라. 아, 큰 은사를 사모하라 라고 했, 하고 십삼 장에 사랑을 이야기하니까 이 가장 큰 은사는 사랑이겠구나. 쉽게 보통 이렇게 해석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해하면서 십이 장과 십삼 장을 읽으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아마 여러 가지 자료를 찾아보니까 여기에서 가장 큰 은사는 번역이 가장 큰 은사, 어떤 특정한 뛰어난 은사 하나를 가리키는 게 아니라 우리말 성경엔 은사들을, 영어 성경에는 기프트라고 복수를 사용했습니다. 그러니까 수많은 은사들 중에 너희들이 가진 그 은사보다 더 뛰어난 은사들이 있어 라는 걸 설명해 주고 있고, 그 뒤에 은사들을 사모하라, 그 뒤에 말씀이 무엇입니까? 가장 좋은 길을 너에게 보이리라. 이 수많은 은사들이 있는데 이 은사들을 가장 좋은 길을 통해서 사용할 때 가장 뛰어난 은사를 너희가 사모할 수 있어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삼십일 절 다시 보니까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보이리라.
사도 바울은 절대 어, 사, 어, 은사의 우선순위를 나열해서 누구보다 누구 은사가 더 뛰어나고 어떤 은사가 더 좋고 이런 거를 말, 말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 은사가 어떤 길을 통해서 나가는지, 어떤 통로를 통해서 그 은사가 행하여지는지 그게 더 중요하다고 지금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결론적으로 정리를 해보면 그 어떤 은사도 사랑으로 하지 않으면 좋은 은사가 될 수 없다라는 거죠. 모든 은사의 가장 기본으로 사랑이 필요하다라는 걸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사랑이 없는 돈은 자기를 자랑하고 과시하는 데 사용될 뿐입니다. 아무리 많은 돈이 있어도 나에게 사랑이 없으면 그 돈으로 나를 위해서만 사용하는 거예요. 사랑이 없는 권력은 아랫사람을 부려먹기만 합니다. 사랑이 없는 의사는 환자를 치료하고 돈벌이 수단과 목적으로밖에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무엇을 하는지보다 더 중요한 거는 우리가 과연 사랑으로 하고 있나? 나에게 사랑이 있나? 이게 더 중요한 사실이라는 거죠. 어, 무너져가고 있는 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 사도 바울의 솔루션은 바로 사랑이었습니다. 어, 사랑 없이 방언을 하고, 사랑 없이 치유를 하고, 사랑 없이 예언을 하고, 사랑 없이 말씀을 전하는 그 고린도 교회의 현 실태를 바라보면서 이게 가장 큰 문제구나라고 지적하고 꼬집고 방법을 제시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십삼 장 일 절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된다. 여기에 사람의 방언은 여러 나라의 말을 의미합니다. 여러 나라의 말, 사 개국어, 오 개국어 하는 사람 막 대단하죠. 막 멋있죠. 그리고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이제 천상의 말, 천사의 말, 하나, 하늘나라의 그 언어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막 황홀경에 빠져서 막 하나님과 대화하는 그 천사의 말을 한다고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그 모든 것을 사랑으로 하지 않으면 소용없다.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설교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완벽한 설교문을 준비하고 내용이 아무리 화려해도 사랑이 없으면 그냥 꽹과리 울리는 소리밖에 되지 않는 것입니다. 목장 모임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사가 공과 공부 시간에 아이들을 가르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그 안에 사랑이 깔려있지 않으면, 사랑의 기초가 되지 않으면 그 모든 것은 내가 아무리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그 모든 것은 헛된 것뿐이다. 울리는 꽹과리 소리밖에 되지 않는다라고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고린도 교회가 열심히 하지 않은 것이 아닙니다. 최선을 다해 열심히 했어요. 열심히 기도도 했습니다. 은사를 받을 만큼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하나님 섬겼습니다. 그런데 그 근간에 누군가는 나를 드러내려고 그 행동을 했고, 누군가는 내가 잘한다는 걸 과시하려고 그 이야기를 했고, 누군가는 내가 가진 인간관계를 자랑하려고 그 모든 것을 했고, 누군가는 내가 가진 돈으로 나 이렇게 많은 돈 있어, 나 이렇게 많이 헌금해, 이걸 과시하려고 그 모든 신앙생활을 했었다라는 거죠. 그 모든 것의 근간에 사랑이 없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가장 먼저 고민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제가 아이들을 가르칠 때 항상 먼저 기도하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 제가 아이들을 사랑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제가 아이들을 사랑으로 가르치게 해주세요. 왜냐하면 이 사랑이라는 게 쉽게 생기지 않더라고요. 이 사랑이라는 게 처음 교회 와서 처음 만나는 그 아이들을 보자마자 막 한눈에 뿅 막 빠져가지고 막 사랑해, 이렇게 이 마음이 한 번에 생기지 않더라고요. 사랑도 노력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 제가 말씀을 전하는데 사랑 없이 말씀을 전하지 않게 해주시고, 제가 아이들을 가르치는데 사랑으로 한 명 한 명 말씀을 가르치고 기도할 수 있는 말씀 전한 자가 되게 해주세요라고 항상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우리에게 맡겨진 그 사역과 사명들을 수행하고 감당하기 위해서는 그 무엇보다 사랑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우리 이렇게 같이 믿음으로 결단하며 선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하, 사랑으로 하겠습니다. 시작. 사랑으로 하겠습니다. 우리가 하고 있는 것들 많이 계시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맡겨진 역할과 맡겨진 사명, 맡겨진 교회의 직분들이 있으십니다. 그리고 열심히 봉사도 하십니다. 그런데 사랑으로 해야 되는 거죠. 제가 이 그림으로 하나 이렇게 자그맣게 넣었는데 저 큰 손이 누구의 손이겠습니까? 예수님의 손, 하나님의 손이겠죠. 사랑으로 하겠습니다라고 예수님과 약속한 거예요. 예수님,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나에게 맡겨주신 이 교회에서, 나에게 맡겨주신 이 직분으로, 나에게 맡겨주신 이 봉사의 자리, 사명의 자리 사랑으로 감당하겠습니다 라고 예수님과 약속한 것입니다. 우리 모두 그렇게 고백하셨습니다. 그렇게 예수님과 약속하셨습니다. 지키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지키셔야 되고 사랑으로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절 말씀을 보니까 어, 내가 예언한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여기에 빨간 줄로 제가 또 강조해 놓은 부분이 있습니다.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이 아무것도 아니요가 이 한글로 보면은 이게 와닿지 않는데 영어로 보니까 I am nothing, 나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나는 사랑이 없으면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무슨 뜻입니까? 아무리 위대한 사도 바울도 나에게 사랑이 없으면 존재할 수 없는 연약한 사람입니다. 이런 말도 있죠. 내가 의리 없으면 시체야, 이런 말 하는 사람들 있죠. 우리는 이렇게 고백해야 됩니다. 나는 사랑 없으면 시체야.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사랑을 빼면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사랑이 없으면 존재 이유와 존재 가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랑으로 존재하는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사랑을 빼면 우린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연약한 존재라는 거죠. 성도는 사랑으로 존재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사랑으로 존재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사랑을 구하고 우리가 사랑이 가득해서 차고 넘치는 그 사랑을 나눠줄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말씀을 보니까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두 달 동안 열심히 전도를 했습니다. 무엇으로 전도하셨습니까? 전도의 동기, 전도의 계기가 무엇이었습니까? 혹시 교회에서 행사하니까 날짜를 정해서 적어서 내라고 하니까 그렇게 전도의 동기를 가지셨습니까? 어, 돈으로 전도하셨습니까? 관계로 전도하셨습니까? 아니죠. 우리는 사랑으로 전도해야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나도 전도 대상자를 사랑하고 사랑으로 복음을 전해야 되는 것이었습니다. 어, 지난주에 서른 분 정도가 초대받아서 예배에 참석하셨습니다. 한 영혼도 너무나도 귀한데 서른 분이나 되는 분이 예배에 참석하셔서 너무 소중하고 감사한 시간들이었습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이제 예배 참석했으니까 이제 내 역할은 여기서 끝이야, 나머지는 교회에서 책임져, 이게 아니라 우리가 그 영혼을 사랑한다면 그 영혼을 끝까지 책임질 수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내가 전도한 게 행사 때문에 전도한 게 아니라 세상 가운데 영업사원처럼 그냥 영업한 게 아니라 영업사원들은요, 그냥 막 꼬드겨서 유혹해서 계약하고 도장 꽝 찍으면 그 다음부터 연락 안 하더라고요. 관리 안 해요. 막 뭐든지 막 다 책임져주고 내가 문제 있으면 막 달려서 다 해결해 줄 것 같은데 영업사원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랑으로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영업한 게 아니라 사랑한 것입니다. 사랑으로 그 영혼을 전도했기 때문에 그냥 교회 데려왔으니까 나는 끝이야, 이게 아니라 사랑으로 끝까지 책임을 져야 되는 거죠. 어, 전도를 암탉이 알을 품는 것의 비유를 많이 합니다. 이 닭이 오랫동안 알을 품어서 부화했습니다. 병아리가 삐약 하고 나왔습니다. 그럼 이 어미닭의 역할은 끝난 것일까요? 이때부터 병아리는 너 알아서 살아 라고 막 세상에 내던져질까요? 아니죠. 졸졸졸 막 어미닭 뒤를 쫓아다니면서 막 길을 건널 때도 어미닭 갈 때 막 쪼조르 가고, 어미닭이 먹는 거 따라서 먹고, 맹수가 나타났을 때 어 막 도망가고 막 이런 것들을 가르치죠. 언제까지 가르칩니까? 스스로 잘 할 수 있을 때까지 가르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전도를 했습니다. 교회 초청대에 왔습니다. 그 새 영혼을 초청받아 온 분을 사랑으로 언제까지 섬겨야 됩니까? 그 분이 스스로 신앙생활을 잘 할 수 있을 때까지 우리가 사랑으로 섬겨야 되는 줄 믿습니다. 사랑으로 전도했다면, 사랑으로 섬겼다면 거기까지 가야 되는 것이죠. 우리 평택교회가 사랑으로 살아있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사도 바울은 무너지는 이 고린도 교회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사랑으로 해야 된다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사랑으로 예언해야 되고, 사랑으로 치유해야 되고, 사랑으로 말씀을 전하라고 합니다. 사랑이 바로 정답이었던 거죠. 어거스틴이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사랑하라. 그리고 내가 원하는 일을 하라. 혹시 이게 무슨 뜻인지 이, 이해가 되셨습니까? 사랑하라. 사랑만 하면 내가 하는 그 모든 일의 동기가 사랑이라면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괜찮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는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무엇으로 하는지가 더 중요한 겁니다. 사랑으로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사랑이 없이 하는 거는 아무리 뛰어난 일을 한다고 해도 nothing, 아무것도 아니고 존재할 수 없는 게 되어버리는 거죠. 사도 바울의 이 간절한 외침은 고린도 교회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는데 어, 솔직하게 제 마음이 너무 불편했습니다. 어, 나는 사랑으로 잘 하고 있나? 사랑하려고는 하는데 사랑으로 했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제가 사랑으로 잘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하세요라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저도 연약하고 저도 부족하고 저도 노력하는 중입니다. 그 과정 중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 우리 서로 사랑하고 사랑으로 섬기는 일에 서로 결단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사랑으로 든든히 세워져가는 우리 평택교회를 세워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스스로 점검해 보십시다. 내겐 사랑이 있나? 나는 사랑으로 했나? 내가 선교회장인데, 내가 목장장인데, 내가 뭐 주차, 뭐 안내, 식당, 청소 여러 가지를 하는데 내가 사랑으로 하고 있었나? 사소한 것 하나까지도 혹시 내가 누구에게 인정받으려고 한 것 아닌가? 혹시 누군가 나를 알아줬으면 좋은 마음에 누가 나를 보고 있으면 하고 안 보면 안 하고 그렇게 하진 않았나? 그것이 아니라 교회를 사랑한다면 하나님을 위해 기꺼이 할 수 있는 거죠. 모든 일의 동기, 모든 사역과 모든 어, 섬김의 동기가 사랑으로 되어야 하는 거죠. 어, 교회는 헌금이 없어서 무너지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는 사랑이 없어서 무너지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사랑이 없으면 교회는 무너질 것이고요, 우리에게 사랑이 가득하면 교회는 든든히 세워져 갈 것입니다. 사랑이 답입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함으로 든든히 세워져 가고 건강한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이렇게 고백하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님의 마음으로 사랑하겠습니다. 약속하신 겁니다. 예수님과 우리 같이 약속하신 겁니다. 예수님의 마음으로 사랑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세상을 살아가다 보니 제 생각이, 제 말과 행동이 세상의 성공 기준을 따르고 있었음을 회개합니다. 제 마음에 사랑 없음을 용서해 주시고 이 시간 말씀을 붙들고 같은 마음으로 간절히 기도하는 우리 모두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그 크신 사랑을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전도 축제를 통해 새 영혼들을 보내주시니 감사합니다. 한 영혼도 귀한데 수많은 영혼을 보내주시니 무한 감사드립니다. 이제 우리 모두가 그들을 사랑으로 섬기고 품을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우리 평택교회가 사랑으로 든든히 세워져가는 귀한 하나님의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합니다. 그리고 사랑하기로 작정합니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